여러분, 어린아이들 그림 보면은 글씨로 쓰지 않고 대부분 눈에 확 와닿을 수도 그림을 많이 그리잖아요. 근데 이제 좀 높아져 가면 대학교 책에 그림으로 설명하는 별로 없잖아요. 깨알 같은 글씨로 다 돼 있지. 근데 비유가 아닌, 알아듣기 쉽게 얘기하는 것이 아닌, 말하지 않아도 성령이 깨닫게 해주신다. 우리가 성령이 깨닫게 해주시는 음성을 들어야 돼요. 지금까지 예수님이 제자들 위해서 기도했지만 이제는 그럴 필요가 없이 너희들이, 제자들이 누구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께 직접 구할 수 있다. 여러분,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께 직접 구할 수 있다는 것처럼 크게 성장된 건 없죠. 제자들이 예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셨고 믿으면은 직접 소통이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하고 직통들 해야 돼요. 누구를 통해서? 예수님의 이름을 통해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을 통해서 내가 너희들하고 직통관계가 이루어지도록 해주겠다 이 얘기거든요. 그 일을 위해서, 직통시키기 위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고, 직통시키기 위해서 십자가에 돌아가셨다. 왜?
아멘.
막힌 담을 허셨다는 거예요. 에베소서 이 장 십육 절 보면 예수님이 오셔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막혔었는데 막힌 담을 헐러 오셨는데 이제 너희들이 그걸 깨달을 때가 됐어. 이제 비유로 얘기하지 않아도 알아들을 수 있다 얘기해요. 그러면서 나는 아버지께로부터 와서 세상에 왔는데 아버지께로부터 나가지고 이제 세상을 떠나서 누구에게로 간다? 아버지한테 간다. 그러면 예수님 따라가신 길을 우리도 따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까지 비사로 해요. 비사. 비사가 뭐냐면은 속담이나 수수께끼를 통해서 알아듣기 쉽게 얘기했는데 이제 비유로 얘기하지 않겠다. 그래서 성경 말씀 설교할 때도 가끔 예화를 들잖아요. 그래서 잘 말을 못 알아들으니까 예화를 드는 거예요. 어, 예화. 근데 예화를 들지 않아도 말씀을 깨달으면은 굳이 예화를 들지 않아도 괜찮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평안을 주시기 위해서, 평안을 주시기 위해서 밝히 보여줬다. 투명하게 보여줬다. 얘기해. 밝히 보여줬다. 이제. 그 다음에 하나님과 직통, 예수의 이름으로 직통해라. 직통해라. 그 다음에 내가 아버지께로 간다. 그러니까 너희들 걱정할 것 없다. 나는 아버지께로부터 태어나서 세상에 왔지만은 이제는 세상을 떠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간다. 왜 걱정하지 마라. 여러분, 돌아가시면 걱정돼요, 안 돼요?
이렇게 쉽게 얘기해도 아주 긴가민가만 헤매면 안 돼요. 여러분 죽을 때가 돼도 감사해요, 안 감사해요? 감사해야지. 죽는 것이 아니고 생명의 씨앗이 있기 때문에 그 생명의 씨앗이 점점 점점 자라가는 거죠. 근데 영생을 얻었다는 것은 영원한 생명으로 있다는 것이 아니라 영생을 얻었다는 것은 점점 점점 자꾸만 바뀌어져 가면서 어? 그 생명의 씨앗이 변화되면서 성숙돼가면서 열매를 맺힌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과정이 고난이 있다. 고난 중에도 내가 함께하니까 너희들 염려할 것 없다. 흩어져서 너희들 다 도망할 것인데 떠난다고, 너희들이 떠난다고 나 혼자 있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나와 항상 끝까지 함께 하시기 때문에 내가 이겼기 때문에 너희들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다. 오늘 말씀의 내용이 그 말씀이에요. 세상이 주는 것, 낙심하고 어렵냐하고 두려움 가운데 있는 것은 세상이 주는 거예요. 그런데 주님을 붙잡는 믿음으로 승리해야 된다. 그제는 어, 저는 밥 사주겠다는 사람 말하고 감사해요. 그제도 밥 사준다고 또 밥 얻어먹었지. 어제도 밥 사준다고 밥 얻어먹었지. 야, 하나님 왜 이렇게 잘 먹이시는지 모르겠어. 근데 그제 밥 사준다는 사람은 목사님이신데 거의 칠십 다 되셨어요. 그런데 미국에 갔다가 자식들이 미국 사니까 이제 거기에 있다가 돌아왔는데 우울증에 걸린 거예요, 목사님이. 여러분 우울증 안 걸려봐서 모르는데 걸리면 꼭 죽을 것 같습니다. 그래가지고 강남에 좋다는 의원들 다 다니고 약을 먹고 그래도 죽을 것 같은 공포감. 그걸 왜 생겼느냐? 내가 이 나이 먹더라 목사 일을 했지만은, 목사는 직을 갖고 했지만은 돌아보니 아무것도 해놓은 것이 없는 거야. 그래서 거기서부터 이제 빠져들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면서 유명하다는 그런 거 갖고 뭐 또 비싸가지고 약을 저한테 왔어요. 일단 약을 싹 끊게 했어요. 만나, 누가 보더라도 이건 푹 빠져 있어요. 어, 그 우울증에 아주 인상이 딱 얼굴에 나타나 있으니까. 얼굴이 뭐라고? 여러분의 영혼이 나왔다 들어왔다는 불이라고. 그래서 얼굴만 보면 알아 그냥. 얼굴이 빛이 나는 사람들은 성령으로 충만한 사람이고, 얼굴에 뭔가 이렇게 무서운 타 있는 사람들은 거기 사로잡혀 있는 거라. 근데 이분이 이렇게 사로잡혔어.
그래가지고 상담을 하고 약을 끊게 하고 시키는 대로 들은 거예요. 그 다음에 방법을 알려줬더니 아, 거기서 해방돼가지고 어, 그제 밥 사면서 하, 목사님 아니었으면 전 죽었습니다. 아, 그래도 밥을 사주더라고. 내가 그런 환자들에게 제일 권하는 거 뭐냐면 여행을 권하는데 그건 이제 잘못된, 잘못 간 여행이지. 왜냐면 미국 가서 한 달을 있으니 말이 통해, 뭐가 통해? 자식들은 다 직장 나가고 외롭게 앉아서 말도 안 통하고 어디 가요? 그리고 여러분 그런 데 가면 안 돼, 여행. 뭔가 소통이 될 때는 소통 안 되는 데 가니까 그런 거야, 그게. 어. 그리고 자식들한테 피차 맞잖아. 이게 자식들, 부모님들 뭐라고 하지 마세요. 여러분 세대에 못 따라가더라도 그 자식들한테 핀차 들으면 부모님들은 우울증에 빠지는 거야. 그래 흔히 얘기하지. 그래 너도 아마 결혼해갖고 자식 낳아라. 그렇게 이제 복수를 해요. 근데 그 복수보다는 자식들 얘기를 하지 말아야지. 잘 부모들한테 뭐라고 하면 우울해지는 거예요, 이게. 좀 한심해지는 게 어떻게 보면은 어떤 두려움, 내가 뭘 해놨는가, 내가 천국 갈 수 있는가, 과연 그런 두려움증에 꽉 빠져 있는 거예요. 이제 교회 이제 은퇴할 때는 교회 가고 그러니까 외로움이라는 것. 외로움은 항상 사라지는 것이 아니요 왔다가 사라지는 것이 아니고 항상 내 머리 가운데 남아있어요. 상상 가운데 남아있다고. 이게 숨 막히게 그것이 지배를 하면은 불안해지고 이기지 못해서 그 숨 막히는 걸 이기지 못해서 견디다 견디다 못하면은 극단적인 선택을 하는 거예요. 너무 힘들다 보니까. 여러분 사람들이 다 버리도 예수님 이미 아셨어요. 너희들이 다 나 버리고 떠나간다, 홀로 간다. 그러나 홀로 있는 건 아니고 아버지께서 함께하고 있는 걸 나는 믿는다. 왜? 아버지께로부터 왔기 때문에. 온 세상 날 버려도 주 예수 안 버려 끝까지 나를 돌아보시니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주님이 함께 하셔요.
아멘.
주님이 함께 하시는 거 믿으세요?
아멘.
에이, 아파도 걱정할 것도 없어. 환경이 어려워도 걱정할 것도 없고 그걸 해결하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사람들, 하나님의 택함을 입은 사람들은 끝까지 지켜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끝까지 지켜줘요. 중국의 워치만이라는 목사가 있어요. 그분은 아주 굉장히 훌륭하신 분이고 병도 많이 고치시는 분이야. 근데 자기에게 병이 있어. 얘 병이 있는데 하나님 내 병 좀 고쳐주세요. 그러니까 고린도 후서에 나와 있는 말씀을 보면서 내가 내게 준 은혜가 좋게 왜 그걸 그대로 받아들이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여러분에게 주어진 환경 하나님 주신 은혜예요. 고난을 주신 것 축복의 길로 가라고. 여러분에게 어려움 준 것, 아픔 준 것 다 은혜로 받아들이세요.
아멘.
쩔쩔매고 병원 찾지 말고 여러분 몸이 아프거나 어려우면 여행을 좀 하세요. 가족여행 좀 해, 가족여행. 주일날 빠져도 괜찮아. 가족들이 토요일날 시간 나면은 같이 좀 다녀와. 에? 거기 가서 하나님한테 예배 드려. 어? 그게 좀 좋은 것이 없어? 여러분 주일을 꼭 지켜야만 천국 가는 거 아니에요. 그런 착각도 좀 하지 말라고. 주일만 지켜갖고 어떻게 삼백육십 일 다 지켜야지 마음을. 에? 그 시시하게 주일 걸어와서 잘하는 척하지 말고 잘난 척하지 말고 다 알아. 하나님이 가르치는 방법은 달라요. 여러분 하나님이 가르치는 방법은 아이들이 나면은 처음에 고개 못 가를 때 어떻게? 아이고 고개가 떨어질까 싶고 고개 신경 많이 쓰자면 쭉 떨어질까 싶어서 그러잖아요. 고개 들기부터 시작을 하는 거야. 고개를 계속 들게 하고 있나요? 한 번만 들으면 아 그것이 감사해가지고 아이들이 고개 드는 거. 그 다음 단계가 뭐예요? 뒤집는 거. 뒤집기 한 번만 하면 너무너무 막 박수 쳐주잖아요. 너 잘했어. 그 다음 단계는 뭐예요? 배로 기어가는 거예요. 기어가는 거. 그 다음 단계는 이제 일어서는 것이지. 여러분 일어서는 거 잡고라도 일어서면 부모들이 기뻐서 박수하지. 달리기 시키는 부모 있어? 그럼 미쳤지 부모가. 단계가 있는 거야. 일어선 다음에 그 다음에 걷고 그 다음에 뛰는 것이지. 믿음도 마찬가지야. 하나님이 다 알아. 어? 이제 성수 주일 하기 시작한다. 주일 개념을 좀 알기 시작한다. 그럼 이제 겨우 고개 드는 거야. 왜? 고개 들어서 하나님 바라봐야지. 응? 그 다음에 이제 뒤집게 하려면 그래도 세상 안 바라보고 이제 하나님 좀 한번 바라보면서 십일조도 하기 시작한다고. 다 단계가 있는 거예요. 억지로 얘기할 것 없어. 지가 신앙적으로 성숙하면 시키지 않아도 다 해.
습관을 고치기 시작합니다. 인정사정을 분별할 줄 알아요. 고난을 위해서 십자가 질 줄을 알아요. 그리고 순교할 줄 아는 그러한 믿음의 단계를 하나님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이지, 한꺼번에 달리기 선수 만드는 것이 아니라 한 걸음 한 걸음 한 걸음 걸을 때마다 그 기뻐하고, 그 다음에 달리기 선수가 되어서 이제 순교할 수 있는 뛰어넘는 신앙이 되면은 하나님 앞에 가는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도 하나님 앞에 바로 가기 싫으면은 그냥 천천히 가. 빨리 가지 말고. 어? 어. 그거 다 돼야 가니까. 어. 천천히 천천히. 그러다가 이제 난리 나면 끝장이지만은, 예. 그럼 시키지 않아도 다 해. 어제 은혜 시키지 않아도 오늘 지가 과일을 대접하겠다고 오늘 과일 잔치예요? 누가 시켜서 하는 거야? 시킨 적 없거든요. 근데 지가 우러나갖고 그게 좀, 아, 좀 이제 컸구나. 신앙적으로. 아니, 재밌게 해놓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해요. 개인별로 얘기는 안 했지만은 다 알고는 있지. 이게. 그 누가 시키지 않아도 마음이 우러나서 하는 것, 그게 커가는 것이지. 그게 장성하는 거예요. 내가 세상을 이겼다. 이제 회복된 관계, 관계가 하나님과 관계가 점점 점점 좋아지는 걸 얘기합니다. 아버지와 관계, 성령을 통해서 깨닫고 기도하는 능력을 구함을 통해서 기도할 줄 알고 아버지께로 와서 난 아버지께로 갑니다라는 고백을 할 수 있는 단계, 그것이 성숙돼가는 거예요. 우리의 고향은 세상이 아닌 하나님 나라라는 것을 깨닫는 사람, 그 사람처럼 중요한 거지. 아니, 어제 주영이가 밥을 사겠대요. 그래서 내가 야, 너 소말리아에서 그 위험을 무릅쓰고 돈 벌었는데 그 돈 뭐 얼마나 받았겠어, 그거? 어, 어, 많이 받아요? 소말리아 가면? 어. 이제 안 죽은 것만도 감사해서 그 환영식 할 때 다른 사람 부모들이 보는 앞에서 어, 어, 그 제대 한 달 남겨놓고 죽는 그 아이 보면 전부 자기한테 와 닿잖아. 어제도 보면서 살아있는 것도 감사하다. 내가 고마운 거야. 여러분 잘해서가 아니고 그 자리 지키고 있는 것처럼 감사한 것이 없어요? 가족의 행복이라는 다른 것 없어요. 자식들이 잘해줘서가 아니라 자식들 자리 위치해 있는 것. 부모들 마찬가지죠. 형제들 마찬가지죠. 성도들 마찬가지지. 잘하고 못하고는 때가 되면 잘하게끔 돼 있고, 말하지 않아도 지가 점점 자라가는 거고.
사람처럼 손 많이 가는 것 없어요. 개새끼들은 한 달만 되면은 우리 살아있는 마을에 그 개, 개가 여섯 새끼를 여섯 마리 낳았어. 어. 그래가지고 아이 그것들이 쫄쫄쫄 따라다니는데 애미가 달려가도 그냥 지네들 쭉 따라다니더만. 이 사람은 아무리 부모가 달려간다고 따라갑니까? 키우고 훈련시키고 그래야 사람처럼 손 많이 가는 것이 없는 거라. 그러니까 믿음의 사람, 하나님의 사람이 되려면 얼마나 손이 많이 가겠어, 그게. 그래서 내가 세상을 이겼다. 응. 너희들 걱정할 것 없다. 내가 너희에게 평안을 줄 테니까 걱정할 것 없다. 어, 근데 강아지들은 그냥 산으로 가면 산으로 얘네들 쫓아가고 밭으로 가면 밭으로 쫓아가고 다 그러더라고요. 어. 아, 근데 와서 좀 제발 좀 발에 좀 안 긁혔으면 좋겠어. 그 여섯 마리가 와가지고 발에 강침이 걸을 수도 없고 밟힐까 싶어서. 아, 왜 그러지 그게. 그 걸림돌이 안 됐으면 좋겠다 이거야. 여러분 우리 성도들 간에 또 걸림돌 되지 마세요. 어? 믿음 생활 잘 하려고 하는데 걸림돌 좀 되겠습니까? 지나 잘하지 남일 상관할 것 없어. 남이 잘하는 것보다는 상관할 것 너나 잘해 너나. 어? 어 너나. 왜 남 상관을 하고 남을 바라보자고. 자기 눈에 들보는 바라보지 못하고 남의 눈에 있는 피만 보리라고 지랄하지. 그게 하나님이 주는 평안. 아니 근데 함부로 할 것이 못 되더라고. 이번에 환자가 왔어요. 환자가 왔는데 전혀 모르는 사람의 이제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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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뒤지다가 왔다가 또 유튜브 보고 보고. 아, 아 그런데, 아유, 우리 교회 이름을 대니까 누가 그랬던 모양이야. 아, 자기 시어머니, 아니, 우리, 제, 그 시어머님이, 아, 우리 교회 권사래. 그러다가 우리 교회 권사? 그래서 그 아는 사람 이름이 뭐예요? 그랬더니 뭐, 김뭐래. 어. 아무리 생각해도 누군가는 생각이 안 나는 거야. 아, 근데 그 권사님이 제 얘기를 좋게 한 모양이야. 추적을 했지. 아, 그랬더니 김춘자 권사님이 시어머니인 거야. 우석이 엄마. 우석이 엄마, 그, 저, 가장 친한 자기가, 자기 그 친구가 우석이 엄마, 가 언니, 언니 된다는 거야. 그리고 우석이 엄마의 동생. 오, 깜짝 놀랐지? 만약에 내가 잘못했어 봐요. 알았어 봐. 이게 남 얘기할 것이 못 되더라니까. 아, 세상이 좁아요. 전혀 아무것도 모르고 왔는데 사랑의 말에 이제 어, 그렇게 또 영광 될 줄 어떻게 알았어? 그래서 잘해줬으니까 걱정하지 마요. 아, <laughs> 좋아, 좋아, 지금.
여러분 평안하세요. 여러분 죄 짓는 거 하나님이 다 알아요. 그냥, 그냥 죄 진 모습 그대로 걸어가는 거야. 어? 어. 부끄러운 거 다 알아. 하나님이 다 알아요. 지내온 인생길 부끄러움 뿐이지만 주님의 은혜로 감사만이 넘치네. 아, 생명의 꽃 피었네, 열매 맺었네. 난 다시 태어났네, 그 이름 생명나무라. 나는 다시 태어났네, 그 이름 생명나무라. 내가 세상을 이겼으니까 너희들 걱정하지 말아라. 담대하라. 예수님의 생명이 우리 안에 있는 한. 워치만이라는 그 목사가 자기 병 안 고쳐서 감사했어요. 근데 어느 날 꿈을 꾸는데 양자강을 건너가야 되는데 큰 바위가 가로막고 있는 거예요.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저 바위 좀 옮겨주세요. 그런데 하나님이 감동을 주는 거예요. 야, 워치만이야. 네. 저 바위를 옮기는 게 빠르겠느냐? 아니면 내가 물을, 강물을 넘치게 해가지고 그 위로 넘어가는 게 쉽겠느냐? 여러분부터 뭘 택하겠어요? 꿈을 꾸고 있으니까 지금 뭔 말인지 모르겠어요. 어떤 장애물이 있어도 은혜의 강물이 차고 넘치면 넘어갈 수 있는 거예요.
아멘.
예수님이 이겼기 때문에 나에게 어떤 장애물이 있어도 예수님의 은혜로만 가득 차 있으면 그 장애물을 넘어갈 수 있어요. 한 주간도 승리합시다. 주님 감사합니다. 승리하게 하옵소서. 우리의 성격이 너무 급해서 모든 걸 빨리 이루려고 하지만은 한 걸음 한 걸음씩만 걷게 하옵소서.
아멘.
내가 세상을 이겼으니 너희들 담대하라. 걱정할 것 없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